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오늘은 BMW X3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유리막 코팅 작업, 블랙박스 작업, 보조 배터리 작업, PPF 작업 진행해드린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은 후퍼옵틱 프나세 제품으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전면이랑 썬루프는 30%, 측면과 후면 15% 정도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30% 정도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 15% 정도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썬루프 프나세 35로 같이 진행해드렸고요. 비는 부위 역시 꽉 채워가지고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블랙박스 아이나비 QXD 8000 제품으로 설치 진행했습니다. 테사 흡음 테이프 감아서 잡소리 안나게 깔끔하게 마감해드렸고요. 보조 배터리는 트렁크 하단 부분에 매립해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시공해드린 보조 배터리는 에코파워팩 S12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트렁크 아래쪽에 매립해서 작업 진행했습니다. PPF 작업 6종 진행해드렸습니다. 트렁크 lid 부분, 주유구 캡 부분, 도어 엣지, 도어 컵, 사이드 미러랑 앞쪽에 헤드라이트까지 PPF 작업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도장면은 그래핀 코팅제 작업을 진행을 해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BMW X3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